안녕하세요. 어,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원래 들어 어, 눈 같은 눈 여기 오늘 여기 내리고 있네요. 어, 참고로 제 사무실은 어, 인천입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여기 운전 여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도로가 미끄러우니까요. 보험사고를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어, 새롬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이달 십이월에 통계청에서 이천이십 년 생명표를 발표했는데요. 그 매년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생명표에 대한 얘기를 어, 하고자 합니다. 어, 생명표의 정의와 어, 손해배상에서 그 생명표가 가지는 의미에 대한 어, 얘기입니다. 우선 그 정의를 봐보면은 생명표는 이렇게 특정한 나이, 그러니까 특정한 연령이 평균적으로 통계적으로 향후 몇 살까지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어, 통계적으로 어, 추정해 놓은 것입니다. 어, 거기에는 여기 수명에는 여러 가지 이제 결정인자가 있, 있을 수 있는데요. 우선 국가에 따라 가지고 좀, 어, 차이가 납니다. 아무래도 후진국보다는 선진국이 조금 더 오래, 에, 산다라고 볼 수, 어, 있겠고요. 선진국 국민들이. 그리고 또 성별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요. 남자보다, 아, 여자가 조금 더, 어, 수명이 예, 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의학기술이 이제 발달되면서, 의학기술이 발달되면서 또 그 수명이 예, 조금씩 더, 어, 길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질병인데요. 어, 이제 특히 이제 암이나, 아, 심혈관 질환이나, 아, 또는 뇌혈관 질환이나, 어, 폐질환 또는 뭐 간질환 이런 어떤 질환을 갖고 있는, 어, 사람의 경우 정상인보다, 어, 여명이 좀, 어, 단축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어, 특히 그 암의 경우에는, 어, 남자의 경우에, 어, 폐암, 간암, 대장암, 어, 위암 순으로, 어, 그 사망률이 예, 높다 하겠습니다. 이제 구체적 통계를 한번 봐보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생명표의 구체적 통계를 한번 봐보면은, 국가별로 한번 봐보면은요, 우리, 우리나라 한국인은 남자가 평균 팔십 점 오 세까지 산다라고, 어, 되어 있고요. 여자는 평균 팔십육 점 오 세까지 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편 오이시디 선진국 평균은 남자 칠십칠 점 구 세까지 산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자 팔십삼 점 이 세까지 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보면은 우리 한국이 오이시디 선진국 평균보다 조금 더 오래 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저는 이게 우리나라의 건강보험 제도가 잘 되어 가지고 어, 이런 어떤 결과를 초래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편 미국은 우리나라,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수명이 짧습니다. 남자 칠십오 점 오 세, 여자 팔십 점 이 세이고요. 한편 일본은 우리보다 수명이 조금 더 오래 사는 걸로, 어, 통계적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무래도 장애인은, 장애인의 경우는 정상인보다 그 수명이 좀 짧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어, 시도별로 한번 봐보면은요. 어, 지역별로 한번 봐보면은, 어, 우리나라 그 서울 지역의 시민들이 남자 평균 팔십이 세까지 예, 산다라고, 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자는 평균 팔십칠 점 육 세까지 산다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부산, 경남, 대구, 경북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경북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가장 그 수명이 짧은, 어, 지역으로, 어, 나타납니다. 어, 남자는 칠십구 점 삼 세까지 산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자는 팔십오 점 팔 세까지 산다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천이십 년 이 생명표 통계에 의하면은 그 사망의 원인별로, 어, 봐보면은 암이 이십 점 칠 퍼센트, 어, 심장질환이 십일 점 칠 퍼센트, 폐렴이 구 점 일 퍼센트, 뇌혈관 질환이 칠 점 사 퍼센트로, 어, 사망의 원인이 암인 경우에 그 사망의, 에, 율이, 사망률이, 에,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세부 통계를 한번 봐보면은요, 어, 정상인의, 정상인의 성별, 연령별로 향후 기대 여명을 한번 봐보면은요, 이제 이십 세의 경우에, 이십 세의 경우에 남자는 앞으로 육십 점 구 년을 더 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자는, 어, 여자 이십 세의 경우에는 향후 육십 점 육십, 육, 육십, 육십육 점 팔 세 더 살 수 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삼십 세, 사십 세, 에, 나와 있고요. 오십 세에 가보면은, 어, 남자는, 남자 오십 세는 앞으로 삼십이 점 일구 년을 더 살 수 있다라고, 어, 나와 있고요. 여자는 향후, 여자 오십 세의 경우에 향후 삼십칠 점 육육 년을 더 살 수 있다라고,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 세, 칠십 세 참고해 보면, 어, 되겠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에, 생명표가 손해배상에, 손해배상에서, 어, 가지는 의미를 한번, 어, 봐보도록 하는데요. 어, 예컨대, 어, 오십 세, 오십 세, 오십 세의 사람이 또는 오십 세의 남자가 또는 오십 세의 여자가 교통사고로, 어, 식물인간이, 예, 예, 된 경우에 대한, 음, 경우를 한번, 어, 봐보면은요. 보통, 어, 이, 식물인간의 경우에는, 식물인간의 경우 교통사고로 식물인간이 되었다라고 한다면은, 어, 식물인간의 경우에는 그 정상인보다 그 앞으로 살 날이, 그 여명이 단축된다라고 보는데요. 어, 경험적 통계에 의하면은 식물인간의 경우에 정상인 대비, 정상인의 여명 대비해가지고 많게는 팔십 퍼센트가 단축되고요. 적게는 칠십 퍼센트가 단축된다라고, 어, 보는데요. 그럼 만약에 그 중간치인 칠십오 퍼센트가, 아, 단축된다라고, 어, 본다면은, 본다면은, 어, 오십 세 남자의, 오십 세 남자의 경우가 교통사고로 식물인간이 된다면은 정상인 대비, 어, 이십오 퍼센트가, 아, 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러면은 정상인이 삼십이 점 일구 년, 삼십이 점 일구 년을 산다면은 교통사고로 식물인간이 된 남자 오십 세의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를 살 수 있다라고 볼 텐데요. 곱해주면은 그 경우에는 팔 점 공사 년을, 어, 살 수 있다라고, 어, 추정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자 오십 세의 경우에는 여자 오십 세의 정상인이 삼십칠 점 육육 년을 살 때, 어, 산다면은, 어, 식물인간이 되어서 여명이 칠십오 퍼센트 단축되었다면은 앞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어, 살 수 있다라고 추정할 수 있겠는데요. 삼십칠 점 육육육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면은 여자 오십 세의 환자, 식물인간 상태의 환자는 향후 구 점 사일 년을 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해당 추정되는 그 여명 기간 동안 남자는 팔 점 공사 년, 여자는 구 점 사일 년 동안 간병비, 어, 법률용어로는 개호비라 그럴 수 있겠죠. 개호비와 그리고 향후 치료비를 계산받아야 하겠습니다. 물론 위자료와 일하지 못한 손해는 가동연한 육십오 세까지 당연히 계산받아야 하는 것이고요. 어, 라는 말씀 드리며 오늘 방송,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또, 어, 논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